곁에서 행복할 수 없어. <laughs> 와, 와, 진짜 오랜만이다. <clears throat> 채팅방을 봅시다. 예, 저 혼자고요. <clears throat> 과연 몇 분이 들어오실지. 이게 알림도 없이 하는 생방이라 그것도 밤 11시가 돼가서 진짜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라이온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젠 안녕하세요. 안녕 젠. 서프라이즈. <clears throat> 젠 왔죠요. 안녕 젠. <laughs> 라이온님 안녕하세요. 가능입니다. 네, 가능이에요. <clears throat> 이건 끄고 전태성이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라이브. 예. 이렇게 아니야. <clears throat> 이쪽. <laughs> 가능입니다. 네, 가능입니다. 가능이다. 헐, 가능이가 왔어. 네, 가능이가 왔습니다. 오늘 오, 11시네. 예, 좀 늦었지만 예, 토요일 11시, 밤 11시에 가능이가 왔습니다. <clears throat> 하yon HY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 딱히 갑자기 할 말이 없네. 그냥 해보고 싶. 어머. 아이, 노래도 틀 수도 없고. 앞에서. 네. 깜짝이야. <laughs> 이거 저거 확성기 아닌가?
이거? 다큐? 아, 다큐래. DQ. 안녕, DQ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니야. 아, 됐다. 생방하면 할만. 그런. 으흐흐흐흐. 유튜브 봤는데 이번엔 라이브. 네. <laughs> 이번엔 라이브. 젠 사탕 103개? 뭐지? Thank you. <laughs> Thank you very much. 일단은, 아유, 요즘, 지금 되게 늦어서 그런가? 밤이라 11시. 지금 벌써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가? 11시? 보통 이때 자요? 보통. 아니면 11시 반? 아니, 12시. 12시가. 저는 새벽에는 잘 안 자요. 못 자요, 새벽에는. 오히려 새벽이 되면 피곤해서. 근데 지금쯤이면 안 자는 시간인데 사람들이 안 오네. 자, 가격이 라이브 공유하기, 라이브 정보 수정. 이건 뭐지? 가능이가 돌아왔어요. 아주 잠깐 생방 설명. 이거 뭐지? 이거 안 할래. 반찬이 hi? 반찬이 hi? <laughs> 깜짝이야. 이페? 이티비 페님 안녕하세요. 기트가모님 안녕하세요. 가능이가 돌아왔다길래 뛰어왔어. 사실이요? 네, 사실입니다. <laughs> 사실이요. 추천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기트가모님 감사합니다. <laughs> 나에게도 팬이 있구만. 오호. 아이씨. 감사합니다, 팬. 이거 정말 대단하구만. <laughs> 뭐가 대단한가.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laughs> 하트 하트. 오늘은 뭐예요? 오늘 뭐 하냐고요? 오늘 별거 안 해요. <laughs> 아, 이거 생방 때 뭐 하냐고요? 아니, 뭘 뭐 한. 네, 저는 지금 네. 유튜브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에 나? 어머, 사람 소리가 들렸다, 밖에서. 네, 네. 생박장, 센박장, 오, 센박장 님 안녕하세요. 아, 몰라. 맞아, 맞아. 그럼 뭐였지? 까먹었다. 근데 저 이거 생방 오랫동안 하는 게 아니라서 갑자기 끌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가능님. 네. 잠시만요. 밖에서 잠깐 소리가 들리는. 아, 옆집이군요. 네. 오늘은 휴방? 휴방? 네, 오늘 방송 안 찍었어요. 멤버들이랑. 멤버들이랑도 안 찍었고, 저 혼자도 따로 안 찍었어요. 지금 그냥 생방 갑자기 한 거예요. 멤버들도 몰랐을걸요? 당황스. <laughs> 네. 차 소리가 많이 났네. 제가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뭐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 방에 차 소리가 굉장하네요. FKAPY님 안녕하세요. 닉네임 바꾸고 어? 닉네임 바꾸고 2패 2패님.
그래. PY? PY님? BY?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캠방송 해요. 하라고요? 제가 하라고요, 캠방을? 어우, 그럴 일은 없습니다. 네. <laughs> 아, 저는 캠방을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덜덜덜. 가능님, 제가 유튜브 잘 봐드릴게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gasps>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야겠죠? <laughs> 올려야겠죠. 네, 많이. 많이는 잘 모르겠지만 올릴 거예요. 네, 앞으로 영상은 올라갈 예정이니까. <gasps> 유튜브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캠방 안 돼요. 안 돼요. 지금은 제가 준비가 안 됐고 앞으로도 준비가 안 돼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준비가 안 될 거고, 네, 나중에 모르겠네요. 나중에 과연 내가 할까? 저는 원래 유튜브 시작하기 전부터 캠방 생각 안 했거든요. 전혀. <laughs> 이제 내가 관리하는 거 꾸시구만. 찡긋. 갈 거야? 오케이. 아, 늦었구나. 맞아. 자요? 자, 늦었으니 어여 자. 어차피 나도 조금 잠깐 동안 할 거니까 5분? 5분만 더 하고 생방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래도 갑작스럽게 좀 늦게 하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구만. 괜찮아요. 생박장. 네. 계신이고 또 많은 반응 유튜브가 7천이면 제가 캠을 키죠. 구독자가. 7,000명? 금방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곧 있으면 지금 곧, 아, 맞다. <gasps> 지금 구독자 508, 아니 곧 좀 있으면 6천이. 헐? 이거 맞다. 5천대 그거 안 올렸는데 빨리 올려야겠다. 비마리님도 안녕하세요. 자, 뭐야? 04082726252423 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내가 키워놓은 거요. <laughs> 맞습니다. 맞아, 맞아. 제니 키웠지. 와, 거의 1000명을 늘렸어. 와, 젠 대단하구만. 여러분, 제니 이렇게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당연히 같이 했으니까. 로켓 7000일 때 바로 캠방. 로켓 7000? 7000? 로켓 7000? 아, 지금? 로켓? 근데 이거 로켓 그게 딱딱딱 누르면 각이 쭉쭉 올라가지고, 네. <laughs> 그거 되게 올리기 힘들던데 사람 많아야지 쭉쭉 올라가고. 아닌가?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캠방은 제요. 제니 제 제니 캠방을 꺄! <laughs> 젠 얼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네. 힌트를 드리자면, 네, 못생긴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이쁘장하게 생겼어요. <laughs> 아, 사진으로 봤을 때 그랬고. 어? 이트다. 이트 안녕. 아, 이마이다. <laughs> 말도 없이 방송을 키다니. 아, 원래 이런 맛에 생방을 하는 거지. 아니요, 저는 캠방하지 않습니다. 네, 제니 캠방한대요, 7000대. 좋았어, 온 기념으로 가능님의 노래를 듣는 거야. 네, 네, 아니에요. <laughs> 그럼 예쁘다는 것? 네? 저요? 정말 평범. 네, 보시면 어우, 평범. 네. 저는 저의 외모에 자신이 없어서 원래 제가 좀 자신이 없어요. <laughs> 제 캠방하면 지구가 멸망한다던데. 네, 여러분 구독자 7,000명 되시면 지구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뭔가 7,000명이 안 될 것 같지만 <clears throat> 한번 멸망하는 모습을 다 같이 봅시다. 아, 그럼 안 좋은 건데. 네. 이트양. 사진으로 보여줘요. 사진? 여기 이거 제 모습.
무서워. 네. 메시지. 알겠다. 88 짱맨 TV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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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방. 캠방스. <laughs> 캠방은 네, 아직 생각이 없습니다. 신라면 먹고 오겠습니다. 네, 먹고 오세요. 네, 어우, 잠깐만 배고파. 아, 안돼, 나는 라면 끊었다고. 정신 차려. 가능님 저 팬이에요. 어? 짱짱맨. 아니, 짱짱맨이 아니구나. 88짱맨. 팬 감사합니다. 제 팬이시라니. 막 감동. <laughs> 되게 뭔가 아직은 어색해요. 누가 내 팬이라고 그러는 게. 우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남 박현우? 아, 어? 뭐지? 박현우 구독. 캠방, 캠방. 안 돼, 안 돼. <laughs> 캠방 안 해요. 저한테 닉네임 바꾸셨네. 어우, 우리 아까 뭐 까먹었어. 아, 템 바꾸셨네. 매니저. 나 매니저 주는 법 모르는데. 매니저 어떻게 줘요? 이거 매니저 줄래. <clears throat> 매일 구독하고 있어요. 오, 매일 구독? 구독 원래 한 번 하는 거 아닌가? 아, 암튼 감사합니다. 네. 매일 방문을 해주신다는 건데 감사합니다. 어떻게 <laughs> 매니저 하는 법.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컴퓨터에 있는데 한번 이걸로 스트리트 게이머를 찾아와 봅시다. 스트리트게이머 TV.
흐흐. 어디서나 플레이를 공유하세요. 네. 모르겠다. <laughs> 매니저가 아마 스트리트 게이머에서 하는 건가? 가능님, 네. 무슨 일이신가요? 구글로 로그인. 네, 무슨 일이시죠? 하트하트 감사합니다. 좀 덥다. 왜 이렇게 덥지? 요즘 춥지 않아요? 여러분? 날씨 추운 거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됐다. 제가 컴퓨터로 제 계정을 들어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지? 아이고, 입장, 입장, 입장. <laughs> 프로필, 아니, 관리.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니깐. 아, 됐다. 팔로워. 65 팔로워? 오, 팔로워가 65명? 오, 되게 많다. 가능 유튜브. 여기에 제니 있네. 가능님 제발 얼공 좀요. 저는 얼공을 안 해요. <laughs> 제니 얼공한대요. 캠방한대요. 예, 구독자 7,000명대 기대하시오. 우리 형이 매일매일. 네. 오. 오, 여기 있다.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지 매니저? 모르겠네 진짜. 잠깐만, 여기를 여기 가능이.
뭐 이러면 이거 뭐지? 우리 형이 매일 게임해요. 어휴, 우와. 게임만 무슨 게임을 그렇게 트? 아, 이 매니저가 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요즘 날씨가 격하면서 팬티만 입고 자는 걸로. <laughs> 팬티만 입고 자다니. 그러면 안 되지. 여기 있다. 오, good. On with what? I don't understand English. <laughs> 네, I don't know English. <laughs> 한국어 please. 그리고 어머, 다이도 있네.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팔로워들 볼 수 있어. <laughs> 로켓 노동 감사합니다. 아, 저 곧 있으면 끌. 오, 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헉, 벌써 20분이나 생방을 잠깐 동안 한다는 게 이렇게 오래. 하고 뭐 인기 장난 아니더라고요. 여자 본 적 있냐? 유튜브 당연히 컴퓨터 있는데, 그러니까 없고 <clears throat> 오버워치 게임은 놀아본 적은 없고 이렇게 본 적도 없는 게 페북이 그런 오버워치 워치 얼마나 매일 매일 어떤 중독? 네, 중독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여러분 잠깐만 다시 지금 24, 아니 25분 했네. 시간이 아니에요? 곧 있으면 네, 생방을 끌 겁니다. 네, 늦었기 때문에 지금 24분이니까 네, 시간 봐서 생방을 끌게요. 아, 치킨 태경.
아, 유튜브. 네, 동영. 이렇게, 아, 이거 아닌데. 네, 오, 뭐. <laughs> 심한 질병으로 인해 캠방은 불가합니다. 네. 붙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얼굴, 네, 이거 어떻게, <laughs> 저번에 제니 어떤 분 벙어리 실수로 눌러서 30분 동안 벙어리 됐다 했는데 이거 되는지 한번 시도해야 되나? 이거 깜짝이야. 오, 깜짝. 네. 이거는 뭔가 광고일 것 같은 기분. 어머. 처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사람들 많이 오셨는데 저 곧 꺼야 생방을. 야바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생방 감사하고요. <laughs> 네, 가능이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랑 멤버들이랑 같이 노는 컨텐츠 영상 보실 수 있고, 가끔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리뷰 및 공유 가능한 거는 공유하고 있고요. <laughs> 네, 스크립트나 맵도 가끔씩 하고, 모드 있으면 모드도 하고, texture pack 아마도 네. <laughs> 네, 및 리뷰 하고 있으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알았어요. 30분에 바로 끌게요. 여기 27분이니까 3분 후 바로 딱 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네요. 네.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유튜브를 보니까 한 3개월 정도 네, 쉬었는데 이제 앞으로 계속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근데 일주일에 영상을 많이 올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제가 이제 편집을 원래 핸드폰으로 했었는데 이제 컴퓨터로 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컴퓨터로 편집을 해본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어서 잘 하진 못해요. <laughs> 연습해야겠죠? 근데 계속 하다 보면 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많이 들어? 네. 하면서 네. <laughs> 어머, 잠시만요. 잠깐. 곧 있으면 지금 부모님이 들어오셨다. 네, 마지막 말. 여러분, 네, 마지막 말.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니, 구독 감사한데, 네, 뭐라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네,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있는 구독자분들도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영상 잘 만들면 잘 찍어서 이렇게 편집 딱딱 잘 하고 이제, 아, 맞다. 그 사진? 영상 보기 전에 그 나오는 그 사진 있잖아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이 그 네, 신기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코스루님 안녕하세요. 와, 가능입니다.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저 곧 있으면 꺼야 돼요. 30분에 끄기로 했는데. 안녕하세요. 네. 갑자기 마시네. 네, 그럼 지금까지 <laughs> 갑자기.